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 신나는 케이팝 댄스를 알려드릴 강사 배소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친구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누구나 춤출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에바크루팀 환영합니다. 오늘 배울 춤은 스트리트 댄스 안에 락킹이라는 장르입니다. 락킹이라는 춤은 잠그다, 멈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춤이에요. 여러분, 노래 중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라는 노래 아시죠? 그 노래처럼 춤을 추다가 잠깐씩 멈추면서 추는 춤인데요. 보는 사람들이 같이 신나지는 게 이 춤의 좋은 점입니다. 락킹이 신나는 매력도 있지만 멋진 매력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께 락킹을 알려드릴 노래로 영파씨의 엑스엑스엘을 정했습니다. 오, 박수! 잘하지 않아도 실수해도 상관없습니다. 내 기분에 맞춰 자유롭게 따라하다 보면 그게 가장 멋진 모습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들 준비되셨으면 모두의 춤 케이팝 챌린지 따라하기 시작해볼까요? 갈까요? 우, 박수! 여러분, 지금부터는 스트레칭 시간입니다. 스트레칭을 왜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우리 몸은요, 갑자기 일어나서 움직이게 되면 깜짝 놀라요. 그래서 지금부터 근육한테 얘들아, 일어나, 우리 움직일 시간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게 스트레칭 시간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첫 번째 스트레칭. 자, 왼손을 들어서 손바닥이 위로 여기를 잡아주세요. 그래서 꾹 눌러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여기까지. 자, 손 내렸다가 이번에 왼손 손등을 위로 이렇게 잡고 당겨주세요. 오 초 셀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자, 내리고.
자, 이번에는 손바닥 다시 풀 건데 기도 손 깍지! 천천히 돌려주세요. 천천히 돌려. 완전 빠르게! 한 번 더 천천히. 나무늘보처럼. 완전 빠르게! 하다가 손바닥을 위로 쭉 누가 당겼습니다. 키가 커져라! 자, 하면서 동글동글 그리면서 내려줘. 동글동글동글동글. 한 번 더 박수 짝! 깍지 손! 앞으로 해서 위로 쭉! 자, 쭉 누가 당겼어! 그자. 키가 커진다! 하고 동글동글 시작! 동글동글동글동글. 그렇죠. 자, 이번에 우리 <laughs> 다리 벌려볼까요? 다리 벌려서 한 번 더 키 딱! 깍지! 앞으로 쭉 하는데 가슴 동그랗게 해서 밑으로 고개까지 넣어주세요. 자, 이거 숫자 하진이가 오 초까지 세보자. 시작! 올라오시고. 우리 이번에는 다리 이렇게 벌렸으니까 이렇게 기마 자세. 이렇게 편하게 기대보세요. 다 편하게 기댔나? 네. 오, 너무 잘했어요. 자, 오른손 들어보자. 오른손, 오른손 현서야. 그치. 무릎에 딱 때려! 이렇게 늘려버려주세요. 꾹 돌아와. 아직 안 일어났는데. 자, 왼손 민규. 무릎 잡으세요. 옆으로 쭉 밀어주세요. 쭉. 그렇지. 다시 돌아와. 자, 일어나세요. 일어서. 오른발 짠 준비. 천천히 돌려주세요. 완전 천천히. 나무늘보처럼. 완전 빠르게. 아, 잘하는데. 반대발 왼발 짠. 천천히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천천히. 완전 빠르게. 오케이, 차렷. 여기까지. 스트레칭 다 됐어요? 네. 근육이 일어났어요? 네. 어, 우리 한번 그럼 춤 배워볼까요? 오케이, 시작합시다. 박수!
Let's hear the order.
아직 모자라. I'ma get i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feet off the ground. 판을 더 크게 키워볼까.
I'm about to do it X X L, 우린 X X L. Baggy pants 내려 에코 triple X L.
엑스엑스엘 우린 엑스엑스엘. 제로백 세계 밟아 엑스엘.
Big t-shirt, not really just 아빠 티셔츠 입고 high touch watch me shimmy shimmy yeah 그냥 즐기는 vibe Gimme gimme now 목이 말라 나
We don't drip, just pour it.
What?
I'm on big like 결국 먹어치워 muffin. 털어 big cheese, big cookie, big going. 파파리 걸리 없이 입으로 rolling.
아직 모자라 I'ma get it one two three four five Sneakers off the ground 하늘 더 크게 키워볼까
I'm about to do it X X L, doing X X L. Baggy pants that 입고 triple X L. X X L, 우린 X X L. 제로백 신세계 밟아 X L. Extra, extra, we got extra life. X X L, doing X X L.
지금부터 엑스엑스엘 음악에 맞춰서 하는 신나는 locking 댄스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다리를 넓게 벌려주세요 하고서 주먹을 쥐고 X자를 그린 후에 고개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시작하면 고개를 들어볼게요. 시작. 어... 잘하고 계신가요? 한 번 더 해볼까요? 고개 숙였다가 고개 들 때 한 번에 빵 드는 게 아니라 고개 내렸다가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시작. 천천히. 이때 멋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손 한번 만세 해볼까요? 양 한 손만 해볼게요. 한 손만. 오른손 들어서. 이때 앞으로 이렇게 공 튀기듯이 할 건데 무릎도 같이 사용해서 해주세요. 여덟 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양옆으로 흔들어 볼게요. 왼쪽으로 먼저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내리겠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잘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고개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 고개를 옆으로 짠. 고개 들면서 어깨 짠. 반대쪽 어깨 올려주세요. 짠. 하고 나서 가슴 앞으로 up! 한 다음에 밑으로 두 번 내릴 거예요. 시작. Down, down. 그렇죠. 여기 조금 어려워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다시 천천히 한번 해봐 줄게요. 고개부터 옆으로 하나, 고개 들면서 어깨 둘, 반대쪽 오른쪽 어깨 셋, 어깨 내리면서 가슴 앞으로 했다가 down 두 번 시작. Down, down. 잘하고 있어요? 네. 네, 좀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다음에 옆으로 때릴 거예요. 시작. 하나, 둘 하고 오른발부터 다리 모아서 lock이라고 하는데 lock을 두 번 할 겁니다. 시작! Lock! Lock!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진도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오른발 앞으로 빼시면서 어깨 털 거예요. 다다닥! 반대쪽 왼발 가져오시면서 멈춰주세요. 짠! 고개를 끄덕끄덕 시작! 끄덕끄덕.
Let's hear that order.
아직 모자라. I'ma get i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feet off the ground. 판을 더 크게 키워볼까.
I'm about to do it X X L, 우린 X X L. Baggy pants 내려 에코 triple X L. X X L 우린 X X L. 제로백 신세계 밟아 X L. Big T-shirt, not really just pussy. 아빠 T-shirt 신고 high touch watch me. Shimmy shimmy yeah 그냥 즐기는 vibe.
자, 오른손 주먹 옆으로 돌려주세요. 그렇죠. 왼손도 주먹 옆으로 그대로 뻗어주세요. 이걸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짠! 그런 다음에 여러분 코끼리코 아시죠? 코끼리코! 만들었어요, 코끼리코? 네. 그 다음에 양손 주먹 돌려주세요. 그대로 뒤로 박수! 짠! 올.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이번에 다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요, 여러분 스케이트 탄다고 생각하시고 다리를 옆으로 그대로 뻗어주세요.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다리 가져오세요. 기다리세요. 그럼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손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코끼리 코, 셋, 박수. 그 다음에 오른손 주먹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돌리고 박수! 위로 두 번, up, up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돌리고 박수! 위로 두 번 하신 다음에 네 번을 걸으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요. 우리 지금부터 총을 한번 쏴볼 텐데 앞으로 나가면서 쏘는 거예요. 다리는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까지 쏘시고 차렷! 에휴, 너무 잘하는데 지금 소리가 너무 잘 맞아요. 우리 돌리고 박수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박수! 위로 두 번, 제자리, 거. 총 쏴요! 하나, 둘, 셋, 차렷까지 했으면 한 바퀴 돌아줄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넷 했을 때 다리 벌리면서 첫 자세. 첫 자세로 딱 멋있게. 이 상태에서 어깨 오른쪽부터 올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차렷. 한 다음에 여러분 손가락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실까요? No! 라는 이 손가락 만들어 보시고 대각선으로 찌르겠습니다. 하나, 반대쪽, 둘, 손 내릴게요. 차렷. 양손 주먹 잡고 돌려볼게요. 돌리고서 다리를 오른발부터 모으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Lock.
Gimme, gimme now, 목이 말라 나. We don't drip, just pour it. I'm on big like 결국 먹어 치워 muffin. Cut a big cheese, big cookie, big orange. 파리 걸리 없이 입으로 ballin'.
아직 모자라. I'ma get it one, two, three, four, five. Sneakers off the ground. 하늘 더 크게 키워볼까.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모아서 lock을 했어요. 그럼 우리 처음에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 다리를 벌리고요. 손바닥 이렇게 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요. 저희 오른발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로 세 번 콩콩이 시작! 하나, 둘, 셋! 잘했어요? 반대쪽 갈게요. 그럼 어느 발? 왼발. 왼발 시작! 하나, 둘, 콩콩이. 이제 콩콩이 끝나고 왔는데 손이 있어요. 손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쭉, 옆으로 쭉, 한 번 더 앞으로 쭉, 옆으로 쭉. 이렇게 두 번을 할 건데 다리는 옆으로 짚고 그대로 뒤로 짠! 반대쪽 왼발 짚고 뒤로 짠! 우리 콩콩이부터 여기까지 연결해 볼까요? 좋아요. 콩콩이 어느 발부터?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콩콩이. 왼발 둘, 콩콩이. 비보이, 비보이. 제자리에서 네 번 걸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러분들 마지막 엔딩 포즈만 배우면 다 끝나는데 이 노래 제목이 뭐였어요? 오늘, 오늘 엑스라지죠? 어, 엑스엑스 라지죠? 그쵸? 그래서 마지막 그거를 표현할 건데 손으로 이렇게 손 날 딱 들어가지고 X자를 크게 그려줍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까지 완성시키고 넷에 저는 옆을 딱 보겠습니다. 샥! 멋있게, 그쵸? 근데 지금 저희 민규가 뭐를 했죠?
이렇게요.
네! L자를 크게 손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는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나는 X만 하고 싶어 하면 이렇게 해서 고개 멋있게 카리스마 있게 빡! 해서 끝내도 되고, 민규처럼 이렇게 했다가 옆으로 빰! 해서 끝내도 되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선택하셔서 마무리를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Do it X X L, doing X X L. Baggy pants that equal triple X L. 엑스엑스엘 우린 엑스엑스엘 제로백 신세계 밟아 엑스엘. Extra, extra, we got extra large. 엑스엑스엘 do it 엑스엑스엘.
박수 한번 칠까요? 우리 다 배웠는데? 네, 이렇게 엑스엑스 라지의 안무를 천천히 한번 알려드려 봤는데 어떻게 다들 재밌게 배우셨나요? 이해, 아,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와, 아직 흥이 가라앉지를 않는데요. 한 번만 보고 춤 잘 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 다들 잘 아시죠? 심심할 때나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신나게 춤을 추고 싶을 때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연습해보기로 해요. 그럼 우리 안녕! 다 같이 안녕!
엑스엑스엘, doing 엑스엑스엘. Baggy pants that equal triple X L. 엑스엑스엘 우린 엑스엑스엘 제로백 신세계 밟아 엑스엘. Extra, extra, we got extra large. 엑스엑스엘 do it 엑스엑스엘.